<clears throat> 아, 오늘 바람이 좀 시원하게 이제 아, 더위가 이제 조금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조금 있으면 또 이제 추석도 다가오네요. 하, 우리가 그 불, 불가에서 방생이라는 게 있습니다. 방생. 방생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그 물고기 방생, 뭐 이런 조류 방생 있지 않습니까? 그죠? 방생이라는 것은 어, 살아있는 생명을 예? 어, 어, 이렇게 방사해서 그네들에게 대자유를 주는 걸 말합니다. 어? 어, 우리 절에서는 이제 꼭 이제 큰, 큰 행사를 하고 나면은 회향의식으로 방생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방, 방생 중에서는 방생도 이제 아, 차원이 좀 낮은 단계가 있고 높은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인간 방생, 아, 사람을 방생하는 게 참 좋은데, 인간들을 방생하는 게 좋은데, 그 방생이라는 걸 깊이 따지보면은 베풀어 주는 겁니다. 어떤 중생에게 자유와 안락과 평화를 베풀어 주는 건데, 그걸 무예보시라고 합니다. 보시에는 우리가 그 재보시, 무예보시, 법보시가 있는데, 어, 무예보시는 두려워하는 자에게 두려움을 없애주는 걸 말하는 것이고, 재보시는 물질적으로 도와주는 걸 말하고, 법보시는 생사해탈을 하도록 성불해서 모든 번뇌를 떠나서 다시는 괴로움이 없는 그런 세상을 구축하도록 어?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해주는 걸 말하겠습니다. 그래서 방생을 우리가 광의적인 의미에서 생각한다면은 어? 어, 이 물고기만 이렇게 풀어주, 어, 물속에 놓아주고 새를 이렇게 공중에 방사하는 그런 게 방, 그것도 방생에 속하지만, 진짜 방생은 어? 부처님의 진실한 가르침을 어? 중생에게 가르쳐서 다시는 번뇌의 독화살을 맞지 아니하고, 응? 탐진치 오욕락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무명호 어? 견사옥 진사옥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이 혼탁하고 악독한 세상, 어? 여러분들 우리가 사는 이 사바세계는요 망입니다. 망. 내가 또 오늘 이야기하지만 여기는 업와 정부가 너무나 부정합니다. 추잡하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더덥고 무상합니다. 그 때문에 진실된 내가 없고 다 괴로움으로 돌아갑니다. 어? 열반에서 말하는 상락아정, 어? 무위도와는 정반대되는 세상이에요. 여기는 어리석은 인간들, 우치하고 지혜가 없는 인간들이 버글버글합니다. 내가 지혜가 없다는 것은요, 세상에 속에서 말하는 어? 뭐 어, 인문학, 자연과학, 어? 사회과학 이런 걸 모르는 게 아니라, 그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진실한 반야의 참지에 어? 금강과 같은 굳은 음? 지혜로 이 차한 혼탁하고 어둡고 불난집과 같고 어? 어두운 장야 큰 어? 혼탁한 음? 음? 곳에 빠져있는 음? 중생들을 어? 교화하고 어? 크게 깨치게 해서 참 피한 부처님들이 계시는 음? 정토에가 태어나도록 이끌어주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방생은요, 우리가 아, 에, 에, 이렇게 스님들이 이렇게 뭐 지나가다가 어, 이렇게 개라든가 돼지라든가 소라든가 이런 축생을 보면요, 그냥 지나가면 돼요. 그 중생들에게 삼보에 귀의하고 어? 염불해서 극락왕생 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이지만, 그 중생들이 그 삼보에 귀의하고 아미타 부처님께 귀의하라는 나무아미타불 여섯 자를 듣는 인연을 해서 다음 세상에는 다시는 축생들이 안 태어납니다. 짐승의 몸을 받지 아니하고 그것을 인연으로 해서 기하를 해서 미래세에 별시입니다. 미래세에 반드시 불도를 수행해서, 불도를 수행한다는 말은 나무아미타불을 한다는 이야기예요. 전수칭명염불 해서 극락왕생이 되는 깊은 인연을 심어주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스님이 나오면요 맨날 하는 이야기가 똑같은 이야기잖아요. 전수칭명염불 오로지 한결같이 일항으로 꾸준히 언제나 변함없이 전일하게 꼭 한 군데 마음 섬으로 자평잡수를 다 내려놓고 세상에 흘러나오는 번뇌법, 유위법을 다 내려놓고 오로지 참 아미타 부처님께서 응? 세자장 부처님 앞에 오급을 사유하시고 스스로 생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중생들 자력으로 자기가 어떻게 추구해서 어? 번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중생들을 위해서 어? 그 어느 누구도 행할 수 없고 그 어느 누구도 참을 수 없는 오랜 세월을 우리를 대신하고 대속하고 대행하시어 조재연거 산수와 비유로 헤아리 할 수 없는 오랜 세월 오랜 세월 오랜 세월 수학적으로는 계산할 수가 없어요. 어? 조재연거 응? 어?
영원한 급, 조, 매매살 조자, 실을 째자, 연급, 이런 말할 수 없는 오랜 세월을 우리들을 위해서 팔정도의 길, 어? 육바라밀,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반야바라밀을 닦아갖고 누구나 다 어? 왕생하면은 성불할 수 있는 이 십법계에서 가장 청정하고 청암한 불국토를 건설했는데 그 나라 이름이 Western Paradise, 유토피아, 서방정토 극락세계를 합니다. 그것에 계신 부처님 이름은 아미타, 무량수 무량광 부처님입니다. 그 부처님의 서원은 너무나 깊고 우리 중생을 사랑하고 어? 여민히 하시는 마음이 너무나 크고 광대해서 그걸 홍원이라 그래요. 홍원. 넓고 깊고 아주 큰 원을 세워줘. 어? 미타의 본원력으로 응? 어? 초세의 홍원을 세우시고 우리 중생들을 어? 누구나 다 나무아미타불을 일컬어서 아미타 부처님께 기하고 순종하고 복종하면은 응? 그 사람이 재가 많든지 복이 없어도 응? 지혜가 없어도 어? 가난해도 뭐, 어? 어? 어떤 사람, 여자나 남자나 가림 없이 어? 아무런 조건을 묻지 아니하고 부처님께서요, 우리가 염불을 딱 하면요, 부처님께서 저 극락세계에서 이 천의로 다 들으세요. 천안으로 우리가 어? 절하면 부처님께서 절하면 다 보고 계시고 부처님은 타심통이 계시기 때문에요, 염불하는 자의 마음을 압니다. 저 사람이 근성으로 하는 것인가, 진실로 어? 나를 믿고 나에게 진심으로 어? 승탁해서 의지하고 순종하고 복종해서 염불하는가, 부처님은 다 간파를 해요. 부처님의 빛은요, 광명은요, 이 십법계를 뻗쳐나가고 자기 되는 게 없어요. 부처님 우리한테 오실 때 광명의 명호 나무아미타불 오시는 거예요. 나무아미타불이 곧 아미타 부처님이에요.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 안에는요, <clears throat> 팔만 대장경에서 살아고 있는 오시교의 가르침, 부처님의 진수가 골수가 다 그 안에 녹아 있고, 어? 일체 모든 부처님과 보살들이 다 그 안에 계시고, 어? 이 우리가 추구해서 어? 이룩할 수 있는 공덕과 어? 어? 복덕과 모든 응? 공효와 공능이 그 안에 다 녹아 있습니다. 일체 다라니가 다 녹아 있기 때문에 나무아미타불만 지극히 염불하고 극락왕생을 발원하고 하면요, 저절로 저절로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덕과 공덕을 성취할 뿐 아니라 극락왕생에서 성불의 길이 열리는 거예요. 염불은 곧 내가 부처님이 되는 가장 손쉽고 용이한 길입니다. 여러분도 우리나라 불교는요, 선불교라 화두타파에서 어? 어? 자력으로 어? 어? 생사의 길을 열고자 하는데요. 우리는 자력으로는요, 어? 어? 열심히 국민들이 카드를 들면요, 어? 어느 정도 깨달음을 성취할 수는 있지만 우리 스스로 노력해서 얻는 공덕과 공효보다는 아미타 부처님께서 이미 세워놓으신 아미타 부처님 우리보다도요 능력이 위신력이 예? 모든 면에서요 수억 수십 수십억만 배나 뛰어난 분이에요. 그분에게 의지하면요 우리는요 예? 내가 자력으로 노력하는 것보다도 이런 말할 수 없는 음? 어? 반대급부 내한테 돌아오는 음? 효과가 우리는 막 상상도 못해. 어? 성불에서 벌써 어? 극락왕생에서 성불의 길이 나가는 게 여러분들. 그래서 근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방생을 협소한 의미에서 보지 말고 광의적인 차원에서 볼 것 같으면요, 모든 중생에게 물고기, 새, 뭐 날아다니는 새들이나 곤충이나 모든 정식이 있는 유중들에게 나무아미타불을 불러주면요, 그보다 더 큰 방생이 없는 거예요. 그것을 인연을 위해서 어? 어? 극락왕생하게 되고 성불하는 길을 열어주는 거니까요. 어? 어? 설령 오분생에서 방생하지 못한다 하더라도요, 언젠가는 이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를 들은 공덕을 했어요. 반드시 극락왕생에 성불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양위루, 왕희루가 지은 용서정토문에 보면요, 그 왕희루 그 사장님께서 그런 말을 합니다. 대아미타경이 나옵니다. 그게 대아미타경. 여러분들 대아미타경은요, 왕, 왕희루 거사가 회, 회집한 경전이거든요. 거기 보면요, 연비운동, 어? 꿈틀거리고, 어? 어? 나다, 날아다니는 조그만 곤충이라 하더라도 그런 이들에게 나무아미타불을 일컬어주면은 그 염불을 들은 응? 인연으로 해서 그 중생들이 극락왕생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요, 어? 조념 염불하는 게 있잖아요. 자기가 평생 경기로서 어? 평생 동안 어? 어? 정념을 예? 갖추고 염불하지 못해도요, 우리 정식에 나무아미타불이라는 소리가 딱 지나가기만 해도요, 어? 벌써 인연이 심어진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우리 인생은요, 괴로움 그 자체입니다. 우리는 애욕과 무명으로부터 왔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의 삶은 괴로움의 연속입니다. 아무리 이 세상에 행복한 사람이라 하더라도요, 뭐 오욕락이 충족되고 뭐 돈이 많고 어? 남들로부터 큰 등등거림을 받고 어? 어? 온갖 어? 이 세상의 즐거움을 갖춰도요, 갈 때는 다 부질없습니다. 불과 몇십 년이에요, 몇십 년. 어? 그런 것을 수행하다 보면요, 사람이 미혹해져 갖고 오히려 어? 나쁜 악을 짓게 돼요. 그래서 어? 향락과 인간이 받은 향락과 오욕락은 음? 삼세의 원한이 돼서 다음 세상에는 음? 악도에 떨어지는 원인이 된다, 그렇게 말을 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는 이 세상 덧없음을 깊이 살피고 어? 어? 이 세상 간에 모든 가정의 걱정, 이 세상 근심을 다 내려놓고 염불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중생들은 현실의 문제에 어? 다 뭐 처인 조건 자식도 있고 마누라 있고 뭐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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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내려놓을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항상 내 머리 위에는 아미타 부처님을 받들어 모시고 나는 사후에 반드시 염불해서 극락왕생할 것이다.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염불하는 나를 잊지 아니하고 어? 반드시 접인해서 왕생, 어? 영접하시고 접인해서 내가 극락왕생할 것이다. 그 생각으로 딱 충만되어 있어야 돼요. 염불하면 나는 반드시 극락왕생할 것이고 아미타 부처님과 어? 아미타 부처님께서 반드시 나를 데려갈 것이고 극락세계는 분명히 있다. 내가 마음이 어둡고 혼탁해서 극락세계를 어? 보지 못할 뿐이다. 내가 심안정이 없어서 정법안이 없어서 어? 법안정이 열리지 아니해서 극락세계를 보지 못할 뿐이다. 이렇게 뉘우쳐 참회하고 응? 자기 주어진 한도 내에서 어? 흘러나오는 이법, 응? 응? 요문 삼복구품에 삼복구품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법이 되고 전수 칭명여불이 주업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방생도 하고 대승경도 읽고 어? 어, 착한 일 하는 거 다 좋아요. 하지만 그거는 주업이 아니에요. 주된 업은 오로지 내가 아미타 부처님께 세우신 초세의 홍원, 가서 내가 극락세계를 시설함에 있어서 어? 누구든지 나의 이름을 부른다면 내가 반드시 데려다가 극락왕생 시켜주겠노라. 이월이 충족되지 아니할 때 나는 성불하지 않겠노라. 부처님의 어? 자기 성불을 담보하고 우리에게 하신 언약, 어? 약정을 믿고 크게 우리에게 약속했잖아요. 부처님께서는 염불하는 중생을 다 받아들여서 어? 극락왕생에서 아미타 부처님께 직접 교수하고 가르쳐서 성불케 해주겠다고.
우리들은요, 이 세상에 와서요, 아, 딴 나무아미타불을 전수칭명하는 음? 이 수행법을 제외한 어? 실상연법, 관상법이라든가 다라니를 어, 외우는 것이라든가 어? 관상하는 법이라든가 어? 어? 이런 여타의 수행법, 전수칭명을 말고 수행법이 많이 있잖아요. 다라니 외우는 것도 있고 참선하는 것도 있고 뭐 어? 지관, 응? 응? 또 관법, 이런 수행들 다 내려놔 버리고 오로지 한결같이 다시 오로지 한결 뒤집어 오로지 한결같이 참 어, 극락세계에 계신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 어? 세우신 맹세, 어? 초세의 형은 내가 저 중생들을 다 제도하리라. 어? 어떠한 중생이나 어? 어? 아무런 응? 조건을 걸지 않고 나는 무조건적으로 다 구도하겠노라. 다만 나 이름을 일컬어 염불하라. 부처님께서 왜 염불을 선, 나무아미타를 선택했냐면요, 다른 어떤 조건을 어? 제시를 하면요, 뭐 불사를 한다든가, 어? 예를 들어 갖고 뭐 어? 경전을 읽는다든가 이런 거 하면요, 돈이 없는 사람은 불사를 못하고 경전, 무식한 사람은 경전을 못 읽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 육자명호를 선택하신 거예요. 육자명호는요, 바보라도요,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은 할 수 있잖아요. 그 때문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육자명호를 선택하시게 우리에게 어? 애심의 염불, 우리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시는 어? 부모님의 마음으로서 우리 자식들에게 하사하신 겁니다. 우리는 진정한 방생을 알아야 돼요. 진정한 방생이 무엇인가를. 방생이라는 것은 갇혀있고 어? 고통에 신음하고 어? 뭔가 묶여서 어? 어? 개박되어 있는 중생들에게 대자유와 대안락과 행복을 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물고기 열이 살려주면요, 그것도 방생 맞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자그마한 방생이고, 진짜 방생은 이 상계육도에 갇혀서 생사윤회하고 있는 이 상계육도는 우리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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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어, 딱 자유와, 자유와 행복을 딱 구속해서 가, 감, 큰 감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거기서 탈출해서 어? 영원한 대자인 대자윤을 만들어주는 게 어? 그게 진정한, 진정한 방생이에요. 우리를 이, 이 악인들이 턱실하고 이 사악함이 턱실하고 고통이 가득하고 이 우리 사바세계에는요 전쟁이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나고 어? 우리 중생들은요 팔구에 시달리잖아요. 어? 어? 사랑하는 사람 헤어지고 원수와 만나고 늘 사기당하고 남을 속이고 남을 말이지 때리고 어? 이익에 맞지 않으면 미워하고 막 어? 어? 자기의 뜻이 맞지 않으면 각을 세우고 말입니다. 어? 그것뿐입니까? 어?
원수는 왜 남의 다에서 만나고 사랑하는 사람은 헤어질까 괴롭고, 이 몸은 이 몸뚱아리나마 끊임없이 요구를 하기 때문에 이 몸뚱아리 자체가 무엇을 자꾸 요구하기 때문에 이게 고통의 원인이에요. 어? 이 몸뚱아리도 생로병사, 어? 어? 괴로운 사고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예? 예? 우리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전부 다 괴로움으로 점철되는데, 인간들은요 이 세상, 응? 오욕락에 취해갖고, 응? 눈앞에 것만 보지 멀리 보고 깊이 보고 그것을, 어? 유기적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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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체적으로, 어? 확장성을 가지고 그것을 이해하는 힘이 다 부족해. 어? 그러니까 눈앞에 이만 볼 뿐이지 멀리를 보지 못해. 우리 불가의 가르침은요, 인과응보입니다. 인과응보. 내가 지어서 내가 받는 것이다. 내가 악을 지으면 반드시 나쁜 결과가 있고, 착한 복을 지으면 착, 좋은 과보가 있는 것이고, 내가 염불하면 극락왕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미타 부처님께서, 음, 세우신 초세혼이 뭡니까? 어? 나의 일크, 이름을 나무아미타불을 내지십료를 일컬으면은, 어? 어? 반드시 데려다가 극락왕생 시켜주겠다는 거예요. 그러고 성불 시켜주겠다는 거예요. 저 극락세계는 업와 정부가 너무나 장엄하고 청정하고 아름답고 이백십억이나 되는 부처님 정토 가운데 가장 좋은 점을 수성한 좋은 점을 뽑아서 만든 세상이기 때문에 이 십억에서 극락세계보다 더 좋은 것이 없어요. 극락세계에 계신 아미타 부처님보다 더 위대하고, 어? 자비력이 뛰어나고, 어? 위신력이 뛰어나고 지혜가 뛰어나고 모든, 음? 십억개 있는 단일 개체로서, 어? 모든 부처님을 다 능가해서, 어? 부처님의 왕이 되신 분이, 예? 아미타 부처님입니다. 아미타 부처님 우리가 염불하면요, 일체 모든 부처님 명호를 다 읽은 거와 똑같아요. 일체 모든 보살의 명호를 독송한 것과 똑같아요. 우리가 어떤 어때 보니까 지장보살 만번 부르는 것보다 아미타 부처님 한 번 부르는 게 낫고, 어? 관세음보살 십만 번 부르는 것보다 아미타 부처님 한 번 부르는 게 낫다 그랬고, 다른 부처님, 응? 어? 백 번 부르는 거, 천 번 부르는 것보다 아미타 부처님 한 번 부르는 공덕이 훨씬 더 수승하다고 나와 있거든요. 어? 우리는요, 내, 내 자신을 알아야 돼. 우리는 한마디로 말해서 어리석음의 덩어리, 번뇌의 덩어리, 애욕의 덩어리, 예? 예? 탐진의 덩어리. 우리는요, 우리 중생들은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내가 얼마나 번뇌, 번뇌, 에? 에? 번뇌, 번뇌의 똥덩어리라는 거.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얼마나 수상하고 더러운 똥덩어리라는 거. 여기는요, 이 세상은요, 악이 가득 차 있습니다. 나쁜 악이. 예? 예?
어? 스님은요, 속가 나가 가만히 스님이 속가 사람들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요, 속가 사람들은요 너무너무 지저분하고 어리석고 어? 맨날 죄를 짓고 살더만, 응? 남을 속이고 어? 어? 자기 이익을 어? 더 챙기기 위해서 어? 남과 경쟁하고 그게 어? 어? 뜻에 맞지 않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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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운 생각을 하려고 어? 하, 중생들 어리석어 말을 못해. 우리는요 딴, 딴 수행으로 절대로 생사를 해탈하지 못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응? 우리는 오로지 아미타 부처님께서 세우신, 응? 초세의 흥원, 내가 저 중생을 다 구제하리라 생각하시고 그 오랜 세월 동안 어? 당신이 적집에서 쌓고 모아서 어? 이루가신 나무아미타불에 의지해야만이 이 생사를 벗어나서 성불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여러분들은 알아야 합니다. 어? 내가 오늘 단언하는데요, 전수 칭명염불, 응? 본원에 의지, 아미타 부처님이 세우신 초세의 본원에 의지하는 염불이 아니면요, 어? 한 명의 중생도 어? 어? 생사를 해탈해서 성불의 길에 나가지 못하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 오늘 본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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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